응? 네. 너무 잘생겼다. <laughs> 감기가 걸려가지고 하, 정신 차리니까 삼십일 일이네요. 하, 벌써 삼십일 일이라니. 내가 서른이라니. 전 개인적으로 올해가 너무 좀 힘들었어서 빨리 차라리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좋겠어요.
힘들긴 했지만 그 결과적으로 저한테는 다 좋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뭐 다 힘들고 괴롭고 뭐 잠 못 이루고 뭐 그랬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저한테 다 의미가 있었고 저를 성장하게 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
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요거트가 왔다고 하니까 가져오겠습니다. 제가 진짜 이거, 이 디저트에 완전 빠져가지고 이게 제가 골드 키위도 넣어봤는데 그린 키위가 훨씬 이 요거트랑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음, 처음 시켜본 건데 그냥 시켜봤어요. 아, 약간 내 스타일 아닌데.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해보니까 사람이 혼자인 거를 두려워하면 안 되더라고요. 그걸 어색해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색할 수는 있지, 근데 아, 난 혼자라서.
내가 막 어, 나 혼자라서 못하고 나 혼자라서 뭐 별로고 그건 좀 어린 생각 같고, 내가 나를 좋아해야지 다른 사람들도 나를 좋아하듯이 혼자 있는 시간과 혼자 있는 거를 좀 즐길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. 난 그렇게 생각해.
피해볼게요. 저 그래서 마지막 날도 혼자 보내면 사실 좀 처량하긴 하잖아요. 남들은 뭐 내년에 봅시다. 안녕. 난 앞머리를 없애볼까, 언니?
근데
우, 맛있겠다. 재현이가 기침이 심한데.
삼겹살, 항아리 숙성 삼겹살, 삼겹살.
재현이 거의 혼자 생방인데 지금.
네.
아, 난 진짜 독감 걸릴 때 기침해서 복근 생겼잖아, 여기 위에.
야, 맞다, 맞다, 맞다.
와,
근데 진짜 기침 많이 하면 그 다음날 배 땡기잖아.
어, 어, 진짜.
아, 우리 짠도 안 했네.
아, 맞다. 짠치기 해야지.
뭘?
다 먹었네.
어, 짠할까? 있잖아, 아직.
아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짠.
와인.
이걸 되게 이제 예쁘게 잘 말려서 다시 신랑 신부한테 주는 거야. 그러면 그 부분은 잘 산다는 말이 있대.
아,
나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또.
근데 못하겠다, 희애야.
뭐. 야, 우리가 응원했나 보다. 이제 계속 다 했다 시작했다.
아, <laughs> 예.
오케이.
안녕. <laughs> 어, 좌우에. 목을 잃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감기가 너무 지독해. 안녕.
천이백만 원?
기수 뭐 해? 기수, 기수 뭐 해?
언니 제발. 어때?
엄청 감사하지.
나는 무릎 꿇을 정도 감사하지.
오케이, 됐어.
근데 눈이 하나도 안 감사한데.
나는 내가 뭘 얘기했는지 알려줄게. 오빠가 오빠 어? 내복도 오빠.
약간 내가 천만 번다고 삼십만 원이 값어치가 떨어져?
토끼 왜 이렇게 잘 빼서. 출근했어요. 아직도, 아직도 감기의 여파가. 정말. 잘 먹겠습니다. 요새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. 꼭 마스크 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음, 조심하세요. 매직을 했는데 잘 된 건지 모르겠네. 됐겠지 뭐. 일진이야 뭐야? <laughs> 그래요?
야, 머리 잘 됐다. 어. 야,
기수 당근했는데 너무 크지?
뭐야 이거?
기수 나 당근인데 나 범죄자로 방금 몰리고 왔거든.
봐봐. 아니 가기 전에 연락 달라 해서 줬는데 안 보는 거야.
응. 갑자기 끌려가는 중. 머리 했다고 나가라는 사람들이 있었나? <laughs> 세상에.
여기서?
응. 눈이 와요, 여러분. 눈이 온다고요.
예뻐.
이게 뭐야? 나 미용실 갔다 왔는데.
그럼 찬영이 간.
이거 저장해 놓고 중요한 대 삼십 대 지화자 어때? 삼 대지?
어, 싫어요.
삼 대
자, 뭐, 짠해요.
짠.
말도 안 해.
일 분 정도 끓였다가 바로
아, 네네네.
네. 와.
맛있다.
경화가 나한테 언니 제발 아, 안 왔어.
아, 경화 왔어? 왜?
잠 줬대.
원하는 거 듣기 싫어가지고. 아니, 친환경을 할
나는 진금비 쓸 건데.
재밌겠다.
저요?
아, 김루건 써야겠다.
아, 그래?
좀 더 늦게까지 하면 깡패가 있는데 거기가 빵 팔거든.
오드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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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드득.
신성 씨가 김장현 씨라고요.
눈이 와서 너무 들떴어. 제가 겨울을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사랑하는 거였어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너 이런 거 못 지나쳐. 에? 부이.
정신이 없네. 잘 먹겠습니다.
왜?
아, 아 너무 맛있겠어.
야, 이거 소세지 있는 거 먹어.
어, 소시지 없어?
응.
어, 아,
자, 세 명이 먹는 걸로 게임 하나 할까요?
일.
드세요.
이.
삼.
아, 잠깐만, 연아 언니가
아,
아,
지면 뭔가.
잠깐만.
아, 맞다. 미안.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아니,
잠깐만, 잠깐만. 초성 게임 할게요.
드세요.
네.
이응, 히읗.
은혜.
오.
은행.
아, 나 안 먹어도 돼.
야, 야구.
아, 네. 서비스 종료돼서 안 된다.
안 준다.
그러면 시읒, 지읒. 시작.
사죄.
뭐라고?
시읒, 지읒. 사자.
소주.
아니 근데.
아우.
응. 아, 이거 하고 이렇게 해야 재밌어.
이거? 그래. 지금 첫.